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요즘에 뭐 부동산 경기가 좋다 나쁘다 뭐 이런저런 규제가 나온다 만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보단 그런 좀 심각한 머리 아픈 내용들보다는 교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교통적인 부분을 많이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느 지역이 하나 생기더라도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로가 있어야 들어온다. 역이 들어와야 교통이 편리해져야 이제 사람들과 일자리가 들어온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제가 비교를 좀 해드릴 지역은 의정부라는 지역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의정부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의정부라는 지역을 보셨을 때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좋지가 않았죠. 투자하시려는 분들도 없었고 살던 사람들조차도 일자리를 찾아서 나가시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지역 아파트 가격부터 변동이 심하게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1억에서 2억씩 붙어있는 여러 개의 아파트들이 나왔는데 이걸 투자자들이 감지를 했는지 많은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특히나 이제 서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아파트, 경기도 내에 있는 아파트 중 의정부는 6번째 순위에 랭크하게 됩니다. 이 순위를 좀 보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1위는 고양 2819건, 2위는 남양주 2371건, 3위는 용인 1953건, 4위는 김포 1504건, 그리고 5위는 수원 1502건, 그리고 6위 의정부 1315건입니다. 근데 이 순위를 보셨을 때 김포가 하나 껴있는데 이 김포는 이제 비규제 지역으로서 투자 수요, 그러니까 즉 가수요가 많이 몰림으로 나중에 이 공급이 터지면서 호가만 높고 재미를 보지 못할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그 외적인 지역은 서울과 가장 인접한 지역들로서 이제 실거주를 하겠다는 의지조차도 좀 보이는 부분이 있죠. 이제 특히나 이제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이 GTX의 직간접적인 여파를 받는 지역들이 매수권이 가장 많은 부분이라는 것을 좀 중요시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이 경기도를 보시면 31개의 시군이 있는데 그중 6위에 랭크된 의정부가 있습니다. 전국 순위로 보자면 더더욱 상위권에 랭크가 되게 되겠죠. 이 의정부가 핫해진 이유 중 하나도 말씀드린 GTX입니다. 이 GTX로 인해 서울과의 접근성이 높아질 것을 기대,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죠. 기존 교통과 일자리가 없고 나쁘던 지역에서 교통과 일자리가 개선될 지역으로 떠오르는 겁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지역 투자를 하실 때 보셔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호재만 보실 게 아니라 약간 이 지역 사람들의 인식, 이런 수준?
까지도 좀 인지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의정부란 지역을 보자면 경기도에서 세 번째로 시 승격에 오른 지역인데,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도시 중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자부심 아닌 자부심이 있어서 의정부가 세상의 좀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지역 실제 주민들의 인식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 나가서 살려고 하질 않으시는데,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엔 일자리를 찾아서 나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던 거죠. 어쨌든 의정부는 초기에 의정부동과 호원동을 중심으로 가장 중심 지역이자 대장들이 자리를 잡았었는데, 용현동을 기점으로 위쪽 왼쪽으로 금호동과 민락동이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나 그 금호동이란 지역은 이제 경기북부 청사가 들어가면서 인근 홈플러스나 학군들로 인해 의정부 대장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뭐 간단하게 또 다른 거를 말씀드리면은 이쪽에 홈플러스와 그 아웃백이 있는데, 여기가 뭐 전국 매출 1등이었다네요. 되게 많이 갔다는 거죠, 뭐 의정부 사람들이. 어쨌든 그러던 중 이제 민락 2지구라는 곳이 개발되며 그쪽으로 대장의 흐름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구리포청안 고속도로 때문인데, 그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이제 강남 3구 중 송파구 잠실동과의 접근성을 대폭 개선시켜줍니다. 이제 기존 2시간 가까이 걸리던 그 지역을 대중교통으로도 30분이면 갈 수 있는 미친 접근성을 만들어주면서 대장으로 좀 떠오르게 되는 거죠. 평당 이제 한 1100에서 1200 정도였던 이 의정부에 최초로 평당 1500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하면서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GTX라는 개발 호재가 들어서면서 의정부동으로 다시 대장의 흐름이 넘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그 지역 재개발 아파트인 센트럴자이가 현재 피가 기본 2억 이상 붙어있는 아파트가 되었습니다. 뭐 그거 말고라도 이제 시청 쪽에 있는 이 롯데캐슬도 1억 5천 이상이 붙어있는 상태고, 그 앞쪽에 있는 일성 투레엘 같은 경우에도 피가 7천에서 1억 3천 정도 사이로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교통으로 보는 대장주의 흐름인데, 그 교통편 개선으로 인해 들어서게 된 것들이 꽤나 많죠. 고질적인 문제였던 이 구시가지임에 고질적인 문제였던 빈 땅이 없던 점들은 이제 미군 기지를 밀어내면서 그 지역으로 이제 여러 호재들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2020년 10월 임시개원 예정인 을지대학병원이 가능동 인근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쪽으로 의료진 3,000명 그리고 학생수 2,000명 정도가 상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 확정이 된 금호동에 들어가는 나리백시티.
요 나리백시티인데, 요 나리백시티로 인해서 일자리와 문화, 관광 등 시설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산되는 듯 하다가 최근 확정이 된 복합문화융합단지, 요것들이 고산지구로 들어가게 됩니다. 뭐 K-팝 클러스터, 뽀로로 테마랜드, 뭐 아울렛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문화, 관광, 쇼핑, 일자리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시설들이 자리를 잡게 되죠. 재밌는 거는 두 번째, 세 번째로 인해서 호텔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호텔이 들어온다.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과거에 광명을 생각해 보시면 되세요. 광명에 무슨 호텔이 있었고 무슨 의료기구들이 있었습니까? 의료시설들이. 근데 이 KTX가 들어서면서 의료시설들과 이 호텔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자리를 하게 되죠. 특히나 그쪽은 의료 클러스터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의료시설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의정부가 그거의 전철을 좀 밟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그 외적으로도 민락동으로 들어가는 이제 7호선 연장이라든지, 그리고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까지 의정부는 지금 뭐 먹거리가 넘쳐나는 지역이죠. 이 지역 내에서도 가져가야 할 지역과 물건지가 따로 있습니다. 무턱대고 이제 투자를 하시다가는 좀 낭패를 보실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은 지금 민락 2지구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신데, 이쪽으로 해서 소형 오피스텔이 들어가게 된다. 이 지역에 있는 소형 오피스텔은 재미를 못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주거 중심으로서 자리를 잡게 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이쪽은 좀 대형 평수, 즉 아파텔 같은 게 들어가면은 오히려 재미를 많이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소형 평수인 무언가가 들어오게 되면 재미는 못 봅니다. 어쨌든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민락 2지구가 아니면 이제 생각하시는 것들은 의정부동을 생각하시게 될 건데, 의정부동은 주거 중심도 괜찮고 혹은 이제 상업 중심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1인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오피스텔, 혹은 뭐 2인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오피스텔, 혹은 대가족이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와 뭐 오피스텔들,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건 재미를 좀 볼 수가 있다. 뭐 자세한 것들은 좀 다른 것들이 있는데, 뭐 어쨌든 지역의 컨셉을 보자면 그렇습니다. 법정 동마다 정해진 컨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민들의 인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세히 체크해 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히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문의를 좀 주시면 되실 것 같은데, 좀 심도 깊은 얘기를 나누실 분들 같은 경우에 먼저 연락을 주시는 것들이 나으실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요즘 정신없는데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